세상에서 가장 멋진 간판. 네포드역은 소도섬에서 가장 큰 역입니다. 기관차들은 이곳에서 떠들썩하게 움직이는 걸 좋아하죠. 오늘은 아주 특별한 날이에요. 바로 네포드역이 처음 생긴 날이거든요. 그래서 근사한 파티가 열린다고 해요. 기관차들은 모두 들떠 있었어요. 다 같이 사진을 찍기로 했거든요. 사진사가 기관차들의 사진으로 큰 간판을 만든다는군요.
내 사진이 큰 간판에 실리다니.
그런데 많은 기관차들을 사진 한 장에 담는 게 쉽지는 않은가 봐요.
아, 조금 뒤로 가보게나, 제임스. 이번엔 디젤 앞으로 좀 나오겠나?
디젤은 시키는 대로 했어요. 드디어 플래시가 터졌죠. 하지만 토마스는 디젤 때문에 자신이 가려진 걸 알지 못했어요. 디젤도 모르긴 마찬가지였고요. 며칠 후 토마스는 사진이 담긴 간판을 실으려고 마론역으로 갔어요. 토마스는 무척 신이 나 있었죠. 디젤 때문에 내가 안 보여. 토마스는 속상했어요. 내 얼굴을 아무도 못 보게 됐다고. 화가 난 토마스는 네퍼드역으로 향했어요. 너무 화가 난 나머지 앞을 살필 겨를도 없었죠. 바로 그게 문제였어요. 기찻길에 있던 소를 보지 못한 거예요. 놀란 토마스는 재빨리 옆길로 움직였어요. 하지만 앞에 있던 완충기를 들이받고 말았죠. 간판은 날아올라 호수에 풍덩 빠지고 말았어요. 토마스는 사진사에게 가서 사실대로 얘기했어요.
하는 수 없지. 사진을 다시 찍어야겠군.
멀리 디젤이 오는 게 보였어요. 디젤한테도 사진을 다시 찍는다는 사실을 알려야 했죠. 하지만 왠지 내키지가 않았어요. 디젤이 날 또 가리면 어떡하지? 하고 말이에요. 그래서 토마스는 디젤한테 말하지 않기로 했죠. 드디어 디젤을 뺀 모든 기관차들이 차고에 다시 모였어요. 고드는 몹시 화가 나 있었죠.
멋쟁이 광대 게이글 씨가 오늘 밤 파티에 오기로 했단 말이야. 내가 공항에 마중 나가기로 했다고. 늦으면 안 돼.
난 브랜단부두에서 관악대를 태워야 해.
어, 어, 알았어. 빨리 사진사님을 데려올게.
토마스는 서둘러 마론역으로 갔어요. 가는 길에 디젤과 마주쳤는데 디젤은 마침 차고로 가는 중이었죠. 토마스는 걱정이 됐어요. 이러다 디젤이 사진을 다시 찍는다는 걸 알게 될까 봐요. 하는 수 없이 토마스는 가던 길을 되돌려 차고로 재빨리 돌아왔어요.
뭘 잘못 알았나 봐. 나중에 다시 모이는 게 좋겠어.
기관차들은 모두 화가 많이 났어요. 그리고 곧 그곳을 떠났죠. 곧이어 디젤은 아무것도 모른 채 지나갔고요.
기관차들은 또다시 모여야 했어요. 각자 할 일을 미룬 채 말이죠. 마침내 사진사도 준비가 됐어요. 바로 그때 디젤이 빠르게 모퉁이를 돌아 들어왔어요. 모두 모인 걸 보곤 깜짝 놀랐죠. 급히 서느라 끼익 소리가 나고 실었던 물건들이 사방에 흩어졌어요.
왜 나한텐 사진 찍는다는 얘기를 안 한 거야?
토마스한테 말하라고 시켰다네.
기관차들은 모두 토마스를 쳐다봤어요.
고든, 자넨 멋쟁이 광대 기글씨를 태우기로 하지 않았나? 에밀리, 자넨 관악대를 데려오기로 했잖나? 모두가 이러고 있었으니 디젤이 자네들 뒤치다꺼리를 하고 다니느라 정작 자기가 해야 할 일은 못하고 있었던 게 아닌가?
모두 제 잘못이에요, 사장님. 디젤한텐 사진을 찍는다고 말하기 싫었거든요. 처음 사진을 찍을 때 디젤이 제 앞을 가로막았다고요. 일부러요.
사진사님이 앞으로 나오라고 했단 말이야.
아, 근데 너무 나왔던 모양이군.
토마스는 오해였단 걸 깨달았어요.
미안해, 디젤. 이렇게 소동을 벌여서 정말 죄송해요, 사장님.
드디어 기관차들이 모두 제자리를 잡았습니다. 이번엔 빠짐없이 나오게 찍힐 거예요.
사장님, 제가 디젤 대신 일을 하고 디젤이 간판을 가져와도 돼요?
그거 아주 좋은 생각이구나, 토마스.
디젤도 좋은가 보네요. 그날 오후 내내 토마스는 열심히 일했답니다. 디젤을 대신해서 말이죠. 덕분에 디젤도 파티에 쓰일 새 간판을 시간에 맞게 가져올 수 있었어요. 정말 근사한 파티가 열렸어요. 멋쟁이 광대와 관악대도 자리를 빛내주었죠. 디젤과 토마스는 새 간판을 보며 이 세상에서 가장 멋진 간판이라고 생각했답니다.